이천이십이 년 블라디미르 푸틴은 역사를 새로 쓰려고 했습니다. 바로 소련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거대한 야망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죠. 이건 그냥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푸틴이라는 한 개인의 역사적 유산을 완성하기 위한 그야말로 모든 것을 건 거대한 도박이었죠. 그는 단순히 러시아의 지도자를 넘어서 유라시아 대륙을 호령하는 이십일 세기의 황제가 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의 생각대로 움직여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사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지금 푸틴의 야망은 완전히 정반대의 현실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삼키려던 전쟁이 오히려 거대한 러시아 연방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고 있다는 거죠. 제국을 만들려다가 어떻게 제국을 무너뜨리게 되었는지 그 기막힌 역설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쟁 초반을 기억하시나요? 전 세계가 러시아의 막강한 군사력 앞에 숨을 죽였습니다. 푸틴의 권력은 영원할 것 같았고 크렘린의 선전 매체가 쏟아내는 애국심에 취한 러시아 국민 대다수는 이 특별 군사작전을 열렬히 지지했죠. 하지만 그 단단해 보였던 지지 기반 바로 밑에서는 아무도 모르게 거대한 균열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애국심에 불타서 자원입대까지 하던 그 뜨거운 열기는 이제 온데간데 없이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러시아 국민들의 생각이 말 그대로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대체 무엇이 그들의 마음을 돌아서게 만들었을까요? 이 거대한 변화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러시아에서 가장 신뢰받는 독립 여론조사 기관이죠. 레바다 센터의 최근 조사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전쟁을 지지하던 그 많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제 러시아인 세 명 중 두 명, 정확히 육십육 퍼센트가 전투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 평화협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론 변화가 아니라 민심이 푸틴에게서 완전히 등을 돌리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걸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변화를 이끄는 사람들이 누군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평화를 원하는 목소리는 특정 집단에서 폭발적으로 터져나오고 있거든요. 바로 아들과 남편을 전쟁터로 보내야 하는 여성들의 칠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 의미 없는 전쟁의 미래를 짊어져야 할 이십사 세 이하 젊은 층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즉각적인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전투를 계속해야 한다는 의견은 고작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죠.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간절하게 만든 걸까요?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한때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티비 속에서나 보던 전쟁이 이제는 내 집 문을 두드리는 냉혹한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드론과 미사일은 크렘린의 선전이 만들어낸 안전한 러시아라는 환상을 무참히 깨부셨습니다. 이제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시민들조차 머리 위로 윙윙거리는 드론 소리를 들으며 깹니다.
그 소리는 더 이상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집 근처의 정유소나 군사시설이 다음 목표물이 될 수 있다는 생생한 공포의 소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치르고 있는 가장 끔찍한 대가입니다. 전면전이 시작된 이래 러시아군의 사상자 추정치, 바로 백사십만 명. 잠시 이 숫자를 생각해 보시죠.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아버지였고 남편이었고 아들이었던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이 전쟁은 모든 러시아인의 문을 두드리는 개인적인 비극이 되었습니다. 레바다 센터 조사에 따르면 러시아 두 가구 중 한 가구 이상 오십팔 퍼센트가 전쟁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답했습니다. 다섯 가구 중 한 곳은 아주 큰 영향을 받았다고 토로했죠. 하지만 사상자 문제와 경제난이라는 이 보편적인 고통 아래 훨씬 더 위험하고 오래된 분노가 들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깐, 이 전반적인 불만은 사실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이 불만은 수면 아래에서 훨씬 더 오래되고 훨씬 더 위험한 무언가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 제국주의의 그늘 아래 수세기 동안 억눌려온 식민 지역의 뿌리 깊은 분노라는 화약고의 말이죠. 이 분노의 근원을 이해하려면 내부 식민주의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쉽게 말해 한 나라 안에서 중심부가 주변부를 착취하고 지배하는 구조를 말하는 건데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시베리아의 사하공화국입니다. 수세기 전 러시아에 정복당한 후 그들의 땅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천연가스 같은 막대한 부는 모조리 모스크바로 흘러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땅의 주인들은 끔찍한 가난과 열악한 환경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이 불평등이 얼마나 노골적인지 한눈에 드러납니다. 사하 공화국은 세계 최대 다이아몬드 광산과 엄청난 금, 가스를 품고 있습니다. 매년 수십억 달러의 부가 그 땅에서 쏟아져 나와 모스크바의 금고를 채우죠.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러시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로 남아 원시적인 주택과 혹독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부는 철저히 약탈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충격적인 사실은 이 불평등이 전쟁터에서 고스란히 목숨값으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추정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서 죽거나 다친 야쿠트인, 즉 사하공화국 원주민 병사의 수는 모스크바 출신 병사에 비해 무려 사십 배나 많습니다. 사실상 가난한 소수민족 지역이 부유한 중심부를 지키기 위한 총알받이로 내몰리고 있는 셈이죠. 수세대에 걸쳐 쌓여온 이 분노의 화약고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불꽃을 던진 셈입니다. 최근 사하공화국의 알렉산드르 이바노프 의원은 공개적으로 분리독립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식민주의에 희생된 모든 민족들에게 단결을 호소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적은 모스크바 식민주의자들입니다. 민족끼리 싸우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모스크바가 원하는 것이고 그들의 식민 권력의 기반입니다.
그리고 이 끓어오르는 분노는 더 이상 구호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러시아 연방 전역에서 실제적인 반란과 조직적인 분리주의 운동으로 폭발하면서 크렘린의 통제력을 정면으로 시험하고 있습니다. 사하공화국에서는 정치적인 분리 요구가 터져나오고 알타이 공화국에서는 지방자치권을 없애려는 크렘린의 시도에 맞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심지어 잉구셰티아 같은 곳에서는 이미 본격적인 무장 반란이 진행 중입니다. 특히 잉구시의 반군 아이엘에이의 활동을 보면 이게 단순한 소요 사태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결성된 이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에프에스비 국경초소를 드론으로 공격하고 군수창고에 조직적인 방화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최근에는 다음 명령을 기다리며 무장 순찰하는 부대 영상을 공개하면서 크렘린의 통제에 대한 명백한 군사적 위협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잠깐, 러시아 내부의 이 균열을 무서운 속도로 가속화하는 결정적인 외부 요인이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의 아주 치밀하고 효과적인 비밀 전략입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모든 분리주의 운동이 과연 저절로 일어난 걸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손이 이 불길을 더 거세게 만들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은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 총국 지유알의 수장인 키릴로 부다노프가 설계한 이 전략은 부다노프의 청사진이라고 불립니다. 그 목표는 아주 간단하지만 동시에 놀랍도록 치명적입니다. 바로 러시아의 가장 큰 약점, 즉 내부의 분해를 파고들어서 크렘린을 안에서부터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 청사진은 아주 체계적인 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진실을 폭로합니다. 소수민족 출신들이 어떻게 불균형적으로 전쟁에 동원돼서 죽어가고 있는지 구체적인 통계를 보여주는 거죠. 둘째, 세대에 걸쳐 쌓인 분노의 불을 지핍니다. 지금의 희생이 과거 식민 착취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깨닫게 하는 겁니다. 셋째, 변화를 이끌 준비가 된 현지 지도자, 활동가, 반군들과 직접 접촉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요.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정보, 훈련, 물류 같은 실질적인 전술 지원을 제공합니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이건 완벽한 윈윈 전략입니다. 러시아 내부의 혼란이 커질수록 푸틴의 권력은 흔들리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선이 아닌 자국 내 반란을 진압하는 데 막대한 돈과 병력을 쏟아 부어야 하니까요. 적의 힘을 역이용해서 스스로를 파괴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비대칭 전략의 정수이자 가장 영리한 복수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푸틴이 시작한 이 전쟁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아이러니로 기록될지도 모릅니다. 이웃의 국경을 지우기 위해 시작한 전쟁이 결국 자기 제국의 국경을 지워버리는 결과를 낳고 있으니까요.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